모작을 할 때 오늘 목표한 거에서 한두 개만 노린다 그랬죠. 평소에 얼굴을 그릴 때 얼굴의 이 면적과 이 어깨의 흐름을 한 흐름으로 봐줘서 일치하려고 애를 쓴다. 이런 잘 그린 그림도 과연 그거를 지켜주고 있는지 아니면 거기서 얼마나 어긋났는지 판단을 하고요. 이 사람의 뭔가를 배우려고 할 때는 설령 나랑 이 흐름이 다르거나 아니면 왜곡됐다 하더라도 이 사람의 제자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를 그대로 맞춰놓고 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했더니 더 멋있는데? 그럼 제 걸 버리고, 아니야, 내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사람 거에서 약간의 교정을 하는 거죠. 모작을 하면 효과를 좀 기대하기 어렵다는 분들이 있다면 물론 연습량이 부족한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작을 할 때 똑같이 그리기 위해서 평소에 원고할 때 안 쓰는 버릇을 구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고를 할 때는 인체 틀을 잡고 뼈대에서부터 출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모작을 하면 베껴 그린다는 마음에 얽매여 가지고 순수 미술에서 풍경화를 그릴 때 쓰는 관측법, 그렇게 똑같이 그리기 위한 기술들이 있습니다. 이 그림을 등분을 해서 여기 여기 점을 내가 그리고자 하는 거 있기도 하고, 이 각도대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를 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 그림을 똑같이 그리는 게 거기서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게 목적인지, 이 사람이 구사하는 어떤 틀을 내 그림에 녹이려고 하는 게 목적인지. 후자는 내가 백지에서 뼈대부터 그려 들어가고 습관이 있다면 그 습관대로 그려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습관으로 그릴 때 필요한 정보를 얻-, 얻는 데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그림도 그럼 어떻게 되겠냐? 평소에 그리던 제 방식대로 목 라인 타고 척추의 흐름부터 먼저 잡아주고 이 척추에서 좌우를 넓히는 식으로 균형을 잡아주는 거죠. 이거는 내가 원고할 때 실제 쓰는 방법이니까 그런 거를 주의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실제 그림에서 이 팔이 달려있다면 어, 허리 쪽에 팔이 있겠구나 라고 따라 그리는 것보다는 되도록이면 원래 내가 어깨 축부터 뽑아 나왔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쪽 어깨 보였어, 그렸어. 여기서 저쪽 어깨를 계산해, 축이 있어. 거기서 내려서 뽑아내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런 거 엉덩이 같은 경우는 엉덩이는 가슴 그리는 것과 모든 게 거의 일치한다라고 했잖아요. 가슴 그릴 때 연습한 거랑 똑같죠. 이게, 이게 가슴이면 이 팬티 라인은 브래지어 라인 연습과 똑같다. 이런 식으로 연관지어서 그리는 거죠. 그럼 이거는 팬티, 팬티 라인과 또 똑같겠죠. 이런 식으로 <laughs> 연습을 하기도 합니다. 모작을 할 때 그 사람의 좋은 점을 내 스타일로 녹이려고 연습을 하는 거랑 그 사람의 그림을 똑같이 베끼는 거에만 목표를 두고 연습을 하게 되면 내가 평소에 백지에서 원고를 완성하는 스타일과 모작을 할 때 그 이미지를 베끼는 스타일이랑 방법이 달라져 버린다. 그러면 그건 실전에서 쓸 수 없다. 모작을 통해서 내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걸 경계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